안녕하세요, 미셸입니다. 저는 오늘 초간단 동치미를 담그려고 해요. 한번 보세요. 정말 초간단인데요. 동치미 무, 배추 이렇게 잠깐 섞어 놓고요. 살짝 절인 거예요. 바로 옆에 그 소금하고 뉴슈가 넣어서 살짝 끓여 놓은 물이 있습니다. 며칠 전에 삭힌 고추를 좀 넣고요. 사과, 배, 파, 당근 이렇게 넣습니다. 배보자기에는 마늘하고 이렇게 파에 이렇게 하얀 부분 뭐 이런 거, 배 약간 예쁘게 안 썰린 거 이런 거 좀 넣었어요. 소금 그 한 컵하고 뉴슈가 한 작은 스푼 넣어가지고 끓인 물을 여기다 붓겠습니다. 식힌 거예요. 살짝 한 삼십 분 됐습니다. 식힌 지. 초간단 동치미가 완성됐습니다. 삼, 사 일 정도 실온에 뒀다가 냉장고에 넣고 드시면 됩니다.